안녕하세요, 퓨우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공성전을 약속대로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지금 많이 지연되었는데요. 조금 이제 시간이 많이 delay 됐어요. 우선은 서버를 열어봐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서버는 조금 이따 열고요. 먼저 통화를 걸어볼게요. 불크야, 받아라. 영재야.
야,
들려?
잘.
오케이. 자, 영재는 왔고요. 그 다음에 또 누구냐? 한 명 더 초대해야 되겠는데? 불크도. 여보세요?
네.
불크?
네.
아, 이게 뭐야. <laughs> 자, 오케이. 영재야, 쪼개지마. 영재야, 쪼개지마. 나 소리 어때요? 소리. 소리 잘 들려?
너무 커.
소리 잘 들려요? 불크찡. 소리 잘 들려요? 불크님 말 좀 해봐요. 자, 솔티드 레드팀 와야 되니까, 불크, 젠장, 꺼져버려. 자, 서버 열었어요. 아, 진짜 언제 돼? 솔티드님. 솔티드님. 자, 서버 열었습니다. 들어오세요. 자, 어서 들어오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오르골 들어왔고요. 자, BCD, 블랙 헨린이 들어왔고요. 블랙 CSG, 루크님 들어왔습니다. 자, 팀 앞에 서시고요. 자, 다들 모였습니다. 자, 이건 지시용 캐릭터입니다.
자, 다들 서세요. 서세요. 다들 제대로 서야죠. 자, 다들 서주세요. 똑바로 서주세요. 자, 솔티드님. 잠깐, 솔티드님 뭐 하시는 거야?
치즈님 뭐 거의 튕겼는데?
솔티드님. 아, 뭐 하시는 거야? 진짜 시간 없어.
자리로 가세요. 블루 한 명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블루는 어디 갔어? 아우, 답답한 영혼들 진짜.
왜 또 끊기뇨? 해진다, 해적. 저도 이름에 색깔 맺어먹고 왔노.
아니야, 잠깐만. 다 모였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불크는 어디 갔어, 불크?
떨어졌다던데, 아까.
자, 일단 갑시다. 오세요, 오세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아, 진짜 애들이 팀을 왜 제대로 안 해? 진짜.
자, 어서오세요. 자, 영재야, 너도 말 좀 해봐.
없다. 1, 2, 4. 또 나갔어.
자, 규칙 읽으시고요. 규칙 잘 보시고요. 이 규칙은 뺍니다. 자, 규칙 읽으세요. 규칙 읽고요. 자, 어서오세요. 다 온 거야? 자, 빨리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모였나? 모르겠다. 어쩔 수가 없어. 아, 여기 오네. 솔티 딘 지었다. 자, 규칙 읽으셨나요? 규칙 다 읽으셨죠? 제가 여기 깨면 한 분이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왜 안 오시지? 왜 안 오셔? 저분 누구야? 기다려봐. 비신님 어디 가셨어? 자, 지금 나 질사 너무 없다.
시간이 많이 지연됐죠? 빨리 갈게요. 자, 다 모였어요. 다 모였어요. 다 모였어요. 영재야, 너도 좀 죽게 온 사라니까?
바보야.
자, 빠르게 갑니다. 빠르게 갑니다.
깨.
아니야, 비실님 규칙 읽어야 돼. 규칙. 규칙! 규칙! 자, 15분 아이, 그거, 자. 스톱워치를 재야 되겠죠? 스톱워치를 잽니다. 준비. 자, 준비. 시작! 자, 각자 팀 색깔에 맞게 이제 가는 거예요. 이제. 자, 어디야?
자, 이제 자기 진영으로 가야 돼요. 아, 진짜. 애들이 너무 답답하다, 진짜. 규칙 안 보고 하니까 그렇지. 자,
어,
아빠는 규칙상 이제 버릴게요. 다 녹화되니까 보면 될 거예요. 애들이 규칙을 안 보니까. 잠깐만요.
어, 나무 진짜 많네.
자, 이제 성 지어야 돼요. 자, 성 짓고 15분 뒤에 시작합니다.
타워가 뭐야?
요게 타워요.
이거? 복잡하네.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건데, 이거?
이거 올라가야지, 이렇게. 이렇게 지어야 돼. 여기 올라가야 돼. 오케이?
아,
자, 빨리 성 짓자, 우리도.
솔직히 이거 성짓고 하려면 한두 시간 잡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빨리빨리 끝내는 거지, 이제. 그렇게 할 여유가 없어.
오시기. 곡괭이 좀 주지.
곡괭이 만들어. 여기 다이아 있어.
어디까지 쌌노?
뭐 적당히 출입 가능하게. 화로가 필요한데? 아이고, 바쁘다 바빠. 정신이 없다. 자, 이건 스카이프 해야 재밌는데 스카이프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네.
되는데.
알았거든요. 자, 빨리 일단, 야, 일단 와서 화로 지어. 화로. 화로 짓고 빨리 무기부터 만들자. 다이아 재련해가지고 어서.
내가 성짓고 있으니까 둘이 만들어.
솔티드도 지금 성 짓고 있는데? 뭐 내가 나라도 해야지 뭐 어떡하겠냐. 멀티 화로 돌려야 되겠다.
저 솔직히 뭐하노?
애들이 너무 모른다. 너무 재미가 없다니까. 이게 좀 뭔가 규칙도 이제 좀 룰이 너무 애들이 모르겠다. 자, 계속 갑니다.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
이모 타워 둘러싸야 되는데.
타워에 지으면 안 되고 타워를 둘러싸야 돼. 그렇게 둘러싸면 돼. 오케이. 야, 너무 너무 많이 갔다. 견적이 너무 커. 조금 좁혀.
줄여.
좀 좁혀. 그리고 여기에 왜 지어? 아, 그래. 짓고.
이거 뭐야, 가운데 이거.
그러니까 이걸 터뜨리는 거야. 위에서 TNT 터뜨리면은 밑에 이거 터져.
아,
그러면 끝나는 거야.
그건 저걸 못 올라가게 해야 돼.
자, 현재 5분 지났어.
막아도 되나?
아니, 그렇게 막으면 안 돼. 그렇게 안 돼. 그렇게 안 돼. 거기 안 된다니까.
에이씨.
거기 안 돼.
둘러싸라며요.
아니, 올라갈 수 있게 해놔야지, 그래도. 그게 규칙인데. 아까 규칙 안 봤나?
올라갈 수 있잖아.